안녕하세요, 카키입니다. 이천십구 년 백육십, 이천이십 년 백오십일, 바로 한 해 동안 단종된 카드들의 개수인데요. 올해는 그래도 단종 카드가 많이 줄어들고 있다고 해요. 그래도 제 마음속에 남아있는 불안감 때문에 준비해본 단종이라 쓰고 알짜카드라 읽는 단종 예상 알짜카드 베스트 오입니다. 첫 번째는 신한카드 더모아입니다. 현재 가장 핫한 카드인데요. 내가 카드를 쓰면 투자 포인트로 바뀌는 기적을 보여주는 카드죠. 전 가맹점 결제 금액 중 천 원 미만의 금액을 투자 포인트로 적립해주고, 특별 적립 가맹점에서는 결제 금액에 천 원 미만의 금액을 두 배, 두 배로 적립해줍니다. 특별 적립 가맹점도 요즘 참 많이 쓰는 곳들이에요. 배달앱, 디지털 콘텐츠, 백화점, 해외 등 여섯 개 영역에서 가능한데요. 예를 들어 특별 가맹점인 배달의 민족에서 내가 오천구백 원을 썼다? 그러면 천팔백 원을 돌려받을 수 있는 거죠. 끝자리를 구백구십구 원으로 맞추거나 분할 결제를 이용해서 최대한으로 포인트를 벌 수 있는 팁들도 있어요. 거기에 연간 카드 이용 금액이 팔백만 원을 넘으면 여태까지 적립받은 포인트의 십 퍼센트를 오만 포인트 한도에서 추가로 적립받을 수 있기까지 한데요. 적립된 포인트는 신한은행 달러 예금 계좌나 신한금융투자 해외투자 가능 계좌에 입금되는데, 계좌를 지정하지 않으면 마이신한 포인트로 전환되니까 현금화까지 충분히 가능해요. 적립 혜택도 월 적립 한도 및 횟수 제한도 없으니까 모난돌이 정 맞는다고 하던데 이거 진짜 단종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두 번째 카드는 롯데카드 라이킷 펀 플러스입니다. 혜택이 좋아서 리뉴얼된 카드인데요. 스타벅스 오십 퍼센트 할인 혜택에 간편 결제 시 십 퍼센트가 추가되어 최대 육십 퍼센트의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어요. 스타벅스 단골이시면 마다할 이유가 없는 혜택이죠. 추가적으로 영화 오십 퍼센트, 대중교통 십 퍼센트, 통신비 십 퍼센트, 그리고 배달앱 오 퍼센트 할인까지 받을 수 있는데 일상생활에서 정말 많이 쓰이는 영역들이죠. 월 통합 한도도 총 삼만 오천 원이니까 넉넉하고 일 년으로 치면 연 최대 사십이만 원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거죠. 물론 전월 실적과 연회비가 늘어난 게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받을 수 있는 혜택을 감안하면 알짜카드인 점은 변하지 않죠. 세 번째 후보 카드는 현대카드 제로 에디션 투 할인형입니다. 에디션 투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카드도 돌카입니다. 실적과 한도 없이 영 점 칠 퍼센트 할인에 생활 필수 영역에서는 일 점 오 퍼센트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현대카드 제로가 리뉴얼되면서 생활 필수 영역에 간편결제 영역이 포함되었어요. 요즘 트렌드에도 더 찰떡이 된 카드인데요.
이 혜택도 할인 횟수, 한도, 전월 실적 조건이 없어서 이것저것 따지기 귀찮으신 분들에게도 딱 좋은 카드예요. 한번 리뉴얼이 되었는데도 주요 혜택들은 그대로 유지하고 있으니 혹시 무언가가 변화가 생기진 않을까 항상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바라보는 카드입니다. 다음 후보 카드는 삼성카드 탭탭오입니다. 삼성카드 탭탭오는 선택형 카드계 강자 카드예요. 전월 실적 삼십만 원 이상 시 쇼핑 칠 퍼센트 할인 혹은 일 퍼센트 적립, 커피 전문점 삼십 퍼센트 또는 스타벅스 오십 퍼센트 할인 중에서 원하는 혜택 조합을 선택할 수 있는데요. 소비 패턴이 바뀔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혜택 조합도 매월 변경이 가능합니다. 심지어 적립 혜택은 한도와 실적 조건도 없다는 것이 포인트예요. 거기에 통신비랑 교통비 할인도 십 퍼센트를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고정비까지 케어해주는 카드인 거죠. 대중교통 영역에서는 택시도 포함되어 있는데요. 보통 대중교통 혜택을 주는 카드들을 보면 택시는 빠져 있는데 이 카드는 그런 거 없이 다 해주는 카드예요. 신용카드 전문 사이트 카드고릴라 카드사 차트를 보면 삼성카드 일 위를 일 년 반 이상 굳건히 지키고 있는데 폭풍 전에는 고요하다고 했던가요? 그렇게 많은 고객들이 사용하는 카드면 카드사에서 부담하는 비용도 꽤 될 것 같은데요. 너무 굳건히 일 위를 지키고 있어서 불안불안합니다. 제가 예상하는 마지막 단종 예상 카드는 케이비국민카드 탄탄대로 올쇼핑 티타늄 카드입니다. 탄탄대로 미즈앤미스터 티타늄 카드가 단종된 지 얼마 안 됐는데 또? 이렇게 생각하셨나요? 지금부터 얘기를 들어보시면 제가 왜 이 카드를 말씀드리는지 아실 겁니다. 일단 탄탄대로 올쇼핑 티타늄 카드는요, 이름은 분명히 쇼핑 특화 카드잖아요? 그런데 막상 보면 생활비 전반을 커버하는 카드예요. 그래도 쇼핑부터 한번 볼까요? 다섯 개 쇼핑 업종에서 십 퍼센트 청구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이 정도면 혜택 적용이 안 되는 업종에서 쇼핑하는 게 더 어려울 정도인데요. 쇼핑 혜택 통합 한도는 최소 이만 원에서 오만 원까지입니다. 지금 영역 하나만 소개했는데도 벌써 한도가 넉넉하죠. 뿐만 아니라 통신비 및 공과금 십 퍼센트, 카페, 주유, 편의점과 같은 생활 영역에서도 할인을 받을 수 있어요. 이 카드도 전월 실적이 사십만 원인 점이 살짝 미스인 느낌이 있지만 한 달에 최소 사만 원에서 최대 팔만 원까지 혜택을 받을 수 있으니까 이 정도는 감수할 만하죠. 연간으로 따지면 산술적으로 최대 구십육만 원까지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왜 단종을 예상하는지 아시겠죠? 단종 예상 알짜카드 베스트 오를 살펴봤는데요. 오늘 소개해드린 카드들 외에도 이미 너무 좋은 카드들이 많이 사라지면서 상대적으로 알짜카드라 생각되는 카드들도 많더라고요. 이제는 제발 그만 없어졌으면 좋겠네요. 오늘 소개해드린 카드들 중 절대 단종 안 됐으면 하는 카드는 무엇인지 커뮤니티에 설문도 올려놨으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영상에서 궁금하신 점 있으면 아래 댓글 남겨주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